후방 영상 잘 보시면요. 뒤에 저 뒤에 오토바이 한 대 와요. 잠깐 차를 세우고, 네, 다시 한번 오토바이 오죠? 이 오토바이. 잠시 차를 세웁니다. 그래서 일방통행길이에요.
뭘 하라고 하냐?
잠시 차를 세우는데 오토바이가 옆으로 가면서 꽝! 문 열다가, 이럴 때는 항상 비상등 켰는지 여부, 비상등 켰는지를 살펴봐야 돼요. 여쭤봤습니다. 비상등 켰는지. 아, 저 운전석 쪽으로 지나다 운전석 뒷문 열다가 다쳤대요. 저는 오른쪽인 줄 알았는데 운전석 쪽이요. 일방통행길이고요. 운전석 뒷좌석에서 문 열다가 운전석 쪽으로 문 열다가 한 1m 정도 공간이 있었습니다. 브레이크 등 들어와 있었고요. 비상등도 정차와 동시에 들어와 있었습니다. 상대편 이주진단 나왔어요. 경찰에서 블박차에게 벌점 5점, 이주진단이니까 범칙금 3만원, 문 열 때 조심시키지 못한 거. 보험사에서는 블박차 잘못이 80%라고 합니다. 블박차 비상등 켠 소리가 오도에 안 들리는데요. 근데 아, 사고 난 다음에 비상등 켰습니다. 예. 수리비 블박차는 3만원, 오토바이는 80만원. 오토바이 넘어지면서 그럴 수 있죠. 네, 그런 거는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요. 여기서요. 블박차가 잠시 멈춰서 문을 엽니다. 문을 여는데 그때 옆으로 오토바이가 지나가다 사고 납니다. 좀 어려워요, 이런 사건은요. 여기서 다시 한번, 아, 이거 이쪽 거요. 이쪽 거. 다시 한번. 저 뒤에 오토바이 오고 있어. 저 뒤에.
우리 이게 없는데 주말에 나와서 뭘 하라고 하냐?
자, 여기서 차를 잠시 세워요. 오토바이가 지금 너무 부딪혔어요. 누가 더 많이 잘못했습니까? 이거 정말 어려운데요. 1. 경찰 말대로 운전 쪽. 2. 오토바이. 3. 반반. 투표해 보겠습니다. 시작. <clears throat> 이거는 제 답변을 대신 여러분들 다수 의견으로 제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. 좀 어렵죠? 오토바이 입장에서는 앞에 차가 멈추면 그 사람이 내릴 수도 있다는 생각해야죠. 차가 쭈르륵 정체된 게 아니니까. 그런데 또 공간이 있으면 옆으로 오토바이 자전거 쑥 지나갈 수 있어요. 그 문 열 때는 항상 뒤를 확인해야 돼요. 자, 문 연 쪽이 잘못이다는 의견이 56%, 오토바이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19%, 50대 50이 25%. 이런 사고는 진짜 드물어요. 지금 같은 사고는 드물고요. 반대로 차를 이렇게 세웠는데 옆으로 지나가는 차, 오른쪽으로 지나가는 차는 사고가 참 많습니다. 앞에 차들이 쭈르륵 밀려요. 밀려서 차가 서 있는데 엄마가 나 여기서 내릴게. 문 팍 열다 지나가는 오토바이 부딪혔어요. 오토바이 갓길로 지나다가. 그랬을 때 옛날에는 문 연 쪽을 70, 오토바이 30으로 봤습니다. 지금은 문 연 쪽 60, 오토바이 40으로 봅니다. 그런데 지금은 제가 왜 답변을 못하고 있냐면요. 제 의견은 여기가 차가 가다가 잠깐 서요. 잠깐 서면은 쭉 차들이 쭉 정체하고 있을 때는 정체하고 있을 때하고 오토바이 지날 때 신호 대기하고 있나 보다 하는 거고, 지금은 가다가 멈추니까 저기서 차가 왜 안 멈추지? 조금 더 오토바이 신경을 썼어야 될 것 같은데. 그래서 저는 50대 50까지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문 열 때는요, 항상 운전자가 문 열 때는 조심해서 열어야 되고요. 승객이 내릴 때는 특히 오른쪽에서 내리잖아요. 조수석. 그쪽에는 인도에 바짝 붙여야 돼요. 그래야 거기로 오토바이가 못 지나갑니다. 바짝 붙여서, 또는 공간이 있으면은 뒤를 보면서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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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저는 내리기 전에 꼭 열어도 돼? 라고 물어봐요. 우리 최 과장한테 열어도 돼? 그러면 잠깐만요. 뒤에 차가 올 때도 있고 뒤에 오토바이가 올 때도 있고. 그럼 저는 문 안 엽니다. 됐어? 예, 됐습니다. 그럼 문 엽니다.
항상 운전자가 문 열 때, 승객이 문 열 때 그때 봐주세요. 그래서 승객이 운전자 문 열 때도 조심해야 되고요. 승객이 문 열 때도 승객이 함부로 쑥 열지 못하게 운전자가 통제를 해야 됩니다. 그러지 못했을 때 범칙금 3만 원인데요. 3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그러다가 빵 튕기면 운전자 붕 날아서 떨어져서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. 문 여는 거 이것 때문에.